자, 여러분들 반갑습니다. 어, 오늘은 김프로 코인오마카세. 자, 한 이틀 정도 쉬었으니까 또 한번, 음, 충전했으니까 또 한번 열심히 한번 해보겠습니다. 아, 저도 참 이게 시장을 매일마다 보고, 저는 사실 코인뿐만 아니라 주식도 같이 하는 사람이다 보니까 굉장히 좀 하루하루 시장이 안 좋으면 굉장히 좀 마음적으로 힘이 들어요. 물론 이제 코인 시장이, 시, 시장 역시도 참 최근 들어갖고 많이 빠지고 있는데, 어, 이럴 때일수록 뭐 그런 생각이 듭니다. 남들이 조금이라도 겁먹을 때 더 사야 되고, 그죠? 남들과는 좀 다른 생각을 해야지 내가 나중에 돈을 벌 수 있지 않을까. 어, 그런 생각을 좀 해봅니다. 그래서 좀 마음을 좀 다스리는, 어, 법을 조금 더, 어, 심법을 좀 최근에는 좀 많이 다루고 있어요. 그래서 차, 최대한 차트를 좀 안 보려고는 하는데 뭐 어쩔 수 없잖아요. 뭐 차트는 봐야 되니까. 그죠? 그래서 이제 비트코인이 이제 이천십팔 년도 이후에 최악의 일 분기를 기록을 했다라고 이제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비트코인은 일 분기 때 십이 점 오 퍼센트 하락 마감했는데 이천십팔 년 사십구 점 칠 퍼센트 하락 이후 최악의 일 분기가 이제 되었다. 일월 최고점 대비 삼십 퍼센트 하락하였다. 요렇게 이제 되어 있는데, 어, 차트로 한번 볼게요. 자, 이천십팔 년도에 정말 많이 빠졌네요. 이천십팔 년도 요때도 많이 빠졌고 일월부터 삼월까지 많이 빠졌습니다. 자, 그리고 이천십구 년도에는 일월부터 뭐 이렇게 뭐 그렇게 큰 변동성을 보이진 않았고, 이천이십 년도에는 일월부터 해갖고, 어, 근데 어느 정도 낙폭은 있었는데 뭐 십팔 년도 수준은 아니었고, 이때 코로나가 있었죠. 그리고, 어, 요때는 엄청 이제 불장이었고, 이때는 엄청난 상승세를 보였고, 요때는 엄청난 예, 상승세를 보였고, 이천이십일 년도 완전 대불장이었고, 어, 요때도 낙폭이 좀 이천, 이천이십이 년 이때 낙폭이 좀 컸었는데 낙폭을 좀 메워주는 흐름을 나와주, 나, 어, 메워주는 흐름이 좀 나왔었고, 그리고 이천이십삼 년도에는 오히려 또 좋았고요. 음. 대체적으로 이제 좋았는데 참 이번이, 이번 이천이십오 년에도, 어, 굉장히 안, 안 좋긴 하죠. 어, 그래서 이천이십삼 년도에도 좋았고, 그리고 보게 되면 이천이십사 년도, 이천이십사 년도도 어, 너무 좋았죠. 어, 이때 너무 좋았죠. 너무 행복했죠. 저 때 너무 행복했고, 이제 이천이십오 년 일월부터 삼월까지 어, 낙폭이 어, 꽤나 커요. 어, 생각보다 크죠. 음, 생각보다 지금 이렇게 육안으로 봐도 굉장히 큽니다. 고점 대비해서 좀 많이 빠졌어요. 자, 하여튼 그런 상황인데, 어, 진짜 최악의 그 일 분기가 아니었나라는 생각이 육안으로 봐도, 어, 보입니다. 하여튼 이런 좀 안 좋은 좀 시장에서 우리가 잘 견뎌야 되는데, 어, 글쎄요, 뭐 어느 정도 저의 전망은 좀 빗나갔다라고 인정을 합니다. 어, 삼월 월봉은 좀 양봉으로 마무리가 되기를 좀 기다렸는데 뭐 이미 월봉 끝나가죠. 그냥 약보합권으로 마무리가 될 것 같아요. 여기서 강보합 정도로 마무리가 되어도 괜찮을 것 같은데, 뭐 아무튼 뭐 아직까지 완전히 뭐 끝난 건 아니니까. 어. 아무튼 이 힘든 삼월은 음, 사실 변동성이 뭐 지난달보다는 뭐 그렇게 크진 않았지만 그래도 매수 매도 싸움을 꽤나 했습니다. 매수 매도 싸움을 했는데 좀 매도세가 조금 우-, 우세했던 그 우세했다라고 볼 수가 있겠죠. 특히나 알트 매도세도 많이 나왔으니까. 그래서 일단은 삼월 달에도 매도가 우위였다. 자, 이거를 당장 이제 사월 달부터 반전을 줄 것인가? 어, 그 부분을 우리가 지켜볼 필요는 있겠는데, 과연 저점을 갱신할 것인가? 저점을 갱신하고 다시 올라갈 것인가? 글쎄요, 요거는 한번, 음, 내일 흐름을, 어, 요번 달 흐름의 어떤 첫날인 내일 사월 달 흐름을 좀 지켜봐야 될 것 같습니다. 이번 주에 이제 경제 지표로 봤을 때는, 음, 파월 의장의 그 스피치가 좀 예정되어 있고요. 이게 좀 가장 좀 중요할 것 같아요. 어, 하나의 그 오월 달에 어떤 금리 인하에 대한 단서가 좀 될 수가 있기 때문에, 음, 과연 파월이 립 서비스를 해줄 것인가? 지금 트럼프는 계속해서 관세 정책 때리면서 이 파월 의장한테, 어, 내가 관세 정책 때렸으니까 너 금리 내려 임마, 어? 약간 이런 스탠스로 가고 있기 때문에 과연 이제 파월이, 파월 의장이 마, 말을 뭐 잘 들을 것인가? 어, 그죠? 어, 그래서 하여튼 그런 부분들이 좀 남아있다라고 볼 수가 있겠고, 지금 현재 나스닥 지수를 좀 보게 되면, 음, 아, 요거 말고 다른 걸로 볼게요. 이렇게 봤을 때 최근 저점을 이탈을 하고 있습니다. 여기서 최근 저점 이탈하고 지금 저점 이탈을, 어, 꽤나 했어요. 하고 이런 식으로 이제 나, 어, 아래 꼬리를 지금 달랑말랑 지금 하고 있는데, 이거 보니까 어, 옛날 생각이 좀 나는데, 제가 이제 나스닥 차트는 굉장히 많이 봤거든요. 과거에 요, 요, 요 지금 요 구간 이천이십삼 년도에 여기서 하방 추세로 요렇게 내려가다가 여기서 쌍바닥 구간을 잡는데 여기서 저점을 이탈하는 흐름이 한번 나왔습니다. 여기서 여기서 한번 저점 이탈하는 흐름 나오고 대시세가 나왔습니다. 이때 당시에 어, 굉장히 이, 이렇게 이제 좀 그 개미털기가 제대로 진행됐어요. 여기서 어, 제대로 진행되고 이런 식으로 대시세가 나오고, 여기서도 한번 쌍바닥을 잡고 이런 식으로 쭉 올라왔고, 보통 이제 나스닥 차트, 차트가 이런 식으로 좀 흘러오는 경우가 많거든요. 이런 식으로 dead, dead cross 나온 이후에 이런 추세로 어, 급격하게 내려온 이후에 여기서 트리플 바닥이나 쌍바닥 이후에 커다란 반등세를 줬다. 그동안에. 그죠? 그렇게 봤을 때 이번에도 과연 여기서 쌍바닥권을 잡아주고 이런 식으로 대세 반등이 나올 것인가. 그죠? 저는 그 확률도 꽤나 있다라고 보는 것은 계속 말씀드리지만, 자, 엠투 글로벌 자금이 전혀 꺾이지 않고 있다라는 거죠. 그죠? 여기서 한번 여기서 한번 크게 꺾, 꺾였다가 다시 상승세를 보여주고 있고, 최근에도 다시 한번 추세를 전환하고 있는 그런 상황이거든요. 그런데다가 지금 사실 그동안에는 나, 나스닥이랑 이제 엠투 자금이 어느 정도 일정 부분은 커플링으로 가다가, 가다가 최근 들어갖고 약간 디커플링 현상을 좀 보여주고 있단 말이죠. 그런데 이 현상은 과거에도 있었습니다. 자, 여기서 디커플링 현상을 한번 보이게 돼요. 자, 이렇게 되면 갑자기 급격하게 엠투 자금이 올라가는 게 보이시죠? 엠투 자금이 급격하게 올라가게 되면 이렇게 지수가 이런 식으로 우상향으로 올라가게 된다는 거죠. 그죠? 이런 부분들을 우리가 봐야 된다는 소리입니다. 결국에는 저는 엠투 자금을 뭘로 보냐면 선행 지표로 본다는 겁니다. 이런 얘기를 뭐 어디 가서 잘 안 해줄 것 같은데 아무튼 저는 그렇게 지금 보고 있다라는 거죠. 그죠? 결국에는 지금 나스닥이랑 비트코인은 커플링이 될 것이고, 나스닥이 오르면 같이 비트코인도 같이 오를 거예요. 결국에는. 아직까지는 그 비트코인 자체로 봤을 때는 안전자산으로 보기에는 아직까지는 그, 그만큼의 어떤 기관들의 자금이 안 들어가 있거든요. 그런데 이제 앞으로 이 지금 뭐 비축 자산이라든지 이런 부분들로 이제 좀 기관들의 자금도 많이 들어오고 정부의 자금들이 들어가게 되면 어, 금처럼 약간 안전자산으로서의 어, 성숙화가 이루어질 수가 있겠죠. 그때서야 이제 나스닥이랑 디커플링이 나올 수가 있는 겁니다. 그래서 지금은 어떻게 봤을 때 어, 약간 디커플링이 나와주고 있지만 결국에는 선행 지표로 봤을 때는 어, 나스닥도 이런 식으로 다시 올라가게 될 것이다. 어, 그렇게 이제 보고 있는 거예요. 음. 그러니까 우리가 지금 구간에서 일희일비 너무 하지 말고 또 하나의 또 기회로, 기회로 삼아야 된다. 나스닥이건 뭐 비트코인이건, 그죠? 주식시장이건 뭐 코인 시장이건. 그래서 지금 우리가 주식도 우리가 선별해서 잘 사야 되고 코인도 선별해서 잘 사야 되겠죠. 자, 그래서 일단은 저는 음, 우리가 중기 포트폴리오에는 꼭 비트코인을 여러분들이 넣으셔야 된다. 그 말씀을 좀 드리고 싶네요. 자, 이렇게 이번에 좀 많이 느끼셨겠지만 알트들이 이, 이런 식 꼬깔콘이 나오는 과정에서 굉장히 많이 힘들다라는 걸 느끼셨을 거예요. 그만큼 비트코인의 비중을 어느 정도 이제 들고 있으면서 우리가 코인 투자를 해야지 조금 우리가 그게 어? 버텨진다라는 겁니다. 저도 지금 빗썸 계좌에서 이제 보게 되면, 자, 이렇게 보시게 되면 제가 이제 가지고 있는 그 포트폴리오가 이 다음과 같은데 현금은 없습니다. <laughs> 현금 없고 다 지금 코인으로 다 도배를 해놨어요. 지금 여기서 제가 비트코인 비중이 오십삼 점 구 퍼센트라는 겁니다. 이번 하락 시장이 와도 적어도 이제 빗썸 계좌만큼은 단단해요. 단단해. 여전히 뭐 비트코인이 수익 중이고, 어? 이로 인해 갖고 어떤 안정감을 좀 갖게 됩니다. 그래서 이번에 여러분들이 많이 느끼셨을 부분들이 있을 건데, 음, 비트코인은 여러분들이 그래도 비중 투자를 해볼 만하다라는 것을 어, 이번 시장을 통해서 굉장히 많이 느끼셨을 것이고, 비트코인을 꼭 여러분들이 어, 보유 자산에 좀 넣어 보시길 바라겠습니다. 그래서 하여튼 그 부분을 좀 말씀드리고 싶었고요. 그 앞으로 이제 엠투 자금의 어떤 상승으로 인해 갖고, 음, 다시 한번 위험자산 선호 심리가 어, 나와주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있다. 어, 선행 지표이기 때문에 약간 앞으로 좀 따라가지 않을까, 그렇게 좀 볼 수가 있, 있겠네요. 자, 그래서, 그래서 지금 계속되는 이런 관세 우려로 인해 갖고 주식시장이건 코인 시장이건 이렇게 떨어지고 있는데, 과연, 어, 이번 이제 사월 이일 사월 이일, 이일 이후에 이거를 약간 불확실성 해소로 반영하는지를 우리가 좀 지켜볼 필요가 있어요. 음. 그래서 일단은 관세에 대한 부분은 시장의 어떤, 어, 그 반영이 어느 정도 다 선반영 되고, 되었고 어느 정도 좀 이제 흡수를 하고 있다. 이 관세 일정을 지금 소화를 하고 있다. 그렇게 좀 이해를 해볼 수가 있겠습니다. 자, 그래서 잘 준비하시길 바라겠고, 지금은 이미 뭐 저는 뭐 이 차 매수까지 끝내놓은 상황이기 때문에 뭐 어쨌든 모르겠습니다. 그냥 뭐 이대로 가는 거죠. 뭐. 어, 뭐가 있겠습니까? 그죠? 음, 다 오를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자, 그래서 지금 현재 그 비트코인의 어떤 흐름을 봤을 때 이번에 여기서 이제 씨엠이 갭이 생겼어요. 씨엠이 갭이 생겼는데 여기서, 어, 그대로 다 메꿔주고 있어요. 지금 메꿔주고 있고, 여기서도 씨엠이 갭 크게 한번 메꿨고요. 메꿨고 씨엠이 갭은 자, 잘 메꿉니다. 잘 메꾸고 다시 아래 꼬리를 달아주면서 씨엠이 갭을 메꿔주고 있는 그런 상황이다. 그렇게 이해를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래서 씨엠이 갭은 메꿨겠다. 다시 이제 제가 보는 포인트는 이 대세 추세 라인에서 여기서 아무튼 이게 뭐냐? 음. 여기서 아무튼 트랩 구간을 주고 나서 다시 한번 이 그 저점대 지지 라인 때 여, 여기서 뭐냐? 빨간 선, 빨간 선을 빨간 선 구간이랑 그리고 최근에 이제 요, 여기서 나왔던 하방 추세, 여기서 크로스가 생성이 되고, 그리고 상방 추세를 그어봤을 때도 여기서 동그란 점이 생기는데, 어쨌든 이 구간을 크게 이탈하고 있지는 않, 않습니다. 지금 현재 여기서 역헤드앤숄더를 잡아주고 다시 이런 식으로 반등이 나올 것인지, 여기서 한번 추가적인 하락이 나올 것인지, 어, 요번 주에 달려 있어요. 그게. 그렇게 되면 그 다음은 하방으로 자리를 잡게 되면 그 다음은 여기입니다. 하지만 상방으로 추세 전환을 하게 되면 다시 한번 뭐다? 팔십, 아, 구십 케이를 어, 구십 케이를 뚫어내기 위한 아마 흐름이 진행될 수가 있다. 그래서 내일 사월달, 어, 첫날 흐름이 굉장히 좀 중요할 것 같은데, 일단은 좀 긍정적인 방향성으로 지금 가고는 있어요. 음. 일단은 뭐 다른 알트코인 뭐 단타, 단타 치는 거 말고는 지금 현재 뭐 일단 비트부터 좀 살아나야지 그 다음 이제 나머지 알트들이 살아날 수가 있어요. 그래서 일단은 비트, 우리가 이제 주식을 할 때도 지수를 먼저 챙기, 어, 변동성 구간에선 지수를 먼저 챙기고 종목을 챙겨야 됩니다. 마찬가지로 지금은 우리가 뭐 알트코인 하나하나 챙기는 것보다 비트가 빨리 안정이 되어야지, 어, 알트들도 하나씩 순환매가 돌아가면서 올라갑니다. 지금 물론 이제 각 이슈들에 따라서 어, 단기 매매는 물론 가능한 구간이고, 물론 그런 이슈가 있을 때마다 제가 하나씩 이제 드립니다. 그래서 제가 지금 째려보고 있는 어, 단기 그 종목이 하나가 있거든요. 음, 그게 지금 타점이 오면 제가 여러분들께 어, 좀 하나 드릴게요. 요거 같은 경우는 제가 이제 꾸준하게 이렇게 이제 오 퍼센트씩 이렇게 하는데, 이거 같은 경우는 전 단기로 플러스 삼십 퍼센트까지 먹을 수 있는 그런 종목이라고 생각을 하거든요. 지금 텔레그램 계신 분들은 음, 다 아는 내용일 수도 있지만, 일단은 지금 현재 요, 요건 약간 단기 스윙적인 관점으로 제가 생각을 하고 한 종목을 제가 드릴 거예요. 여기서 김프로 단기 타점방에서 여기서 드릴 거고, 지금 뭐 이렇게 단기 매매를 조금씩 진행을 하고, 하고는 있습니다만, 지금 굉장히 사실 좀 최근 들어갖고 단기 매매 쉽지가 않습니다. 솔직히 말하면. 어, 그럼에도 불구하고 지금 타점이 오는 게 하나가 있어 갖고 제가 좀 여러분들께 어, 장중에 타점이 오면 하나 드릴, 드릴 거거든. 그래서 여러분들이 꼭 요, 요 종목은 꼭 해보시길 바라겠습니다. 그래서 이번 거는 조금 제가 좀 수익을 좀 드릴 수가 있을 것 같아서 이 타점이 오게 되면 제가 여러분들께 꼭 공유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래서 꼭 어, 단기 타점방 아직 뭐 입장 안 해주신 분들은 어, 들어오실, 들어오시길 바라겠고, 어, 입장 방법은 여기 공일공에 팔일삼이에 칠칠육오로 김프로라고 남겨주시면 되겠습니다. 그죠? 음. 자, 그래서 뭐 꾸준하게 이렇게 하는 것도 하는 거지만 한 번씩 정말 이제 기회가 오는 그런 코인들이 있거든. 절대 타점이라고 해야 되나? 절대 타점. 요런 게 하나씩 있단, 있단 말이지. 이 과거에 같은 경우, 경우에는 유엑스링크 이런 애들이 있잖아요. 그런 애들이 진짜 크게 갔잖아요. 진짜 어, 저점 대비해 갖고 막 오, 오백 원짜리가 오천 원, 열 배 갔어요. 열 배. 유엑스링크 같은 그런 애들이, 그런 애가 지금 하나가 보이거든. 그거를 제가 이제 드리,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들어오시길 바라겠고요. 자, 그래서 텔레그램 같은 경우도 여러분들 입장 신청 계속적으로 해 주시고 있고, 저희 해, 입, 입장 신청 그 댓글로, 댓글 통해 갖고 해주시면 제가 요렇게, 어, 요렇게 초대를 다 드립니다. 그래서 꼭 들어오시길 바라겠고, 진짜 이제 막날까지 좀 힘들게 했죠. 어. 그리고 최근에 이제 마이클세일러, 세일러 형님이 또 비트코인을 뭐 이만 개를 더 샀다라고 하는데, 이게 보면 세일러가 샀던 흔적들입니다. 어. 이게 다, 어, 샀, 샀다라는 건데, 최근에도 많이 샀고, 그래서 요거를 갖다가 needs even more orange, 어, 더 사겠다는 소리죠. 그래서 최근에 또 이, 이만, 이만 개인가 뭐 사, 샀다고 하던데, 스트래티지 비트코인 이만 이천 개 또 매입했다. 세일러는 고점에도 계속 살까? 고점이라고 생각 안 하니까 사겠죠. 안 그렇습니까? 고점이라고 생각하면 왜 사겠어? 그죠? 그래서 어쨌든 이번에도 이조 팔천억 원어치를 추가 매입했다. 대단한 사람입니다. 대단한 사람이고 뭐, 어? 이게 세일러의 전략이 정말 나중에 정말 빛을 발하게 될 것 같은데 또 왜 와 끊어졌노? 와우, 다시 한번 요, 요런 식으로 에이비씨 파동 주고 돌파가 나오고 있어요. 어, 좋은 흐름이네. 음. 좋은 흐름 이어가고 있습니다. 자, 그래서 너무 걱정하시지 마시고 여러분들 뭐 걱정한다고 뭐 이 코인이 오르나, 어? 그냥 편하게 마음 먹으면서 현업 열심히 하면서 코인 사, 사놓으시고 아직 뭐 현금이 있으신 분들은 조금 기다리고 있다가 비트가 어느 정도 안정화되면 그때 알트코인을 좀 사시라고요. 어? 나는 이미 다 사놨어. 어쩔 수 없어. 그냥 이제 나는 여러분들 그런 거예요. 딱 수학 능력 시험. 옛날 수능, 수능, 저는 수능 세대거든요. 수능 딱 쳐놓고 이제 결과만 기다리는 거야. 내가 몇 점인지. 물론 뭐, 어? 그, 뭐, 뭐 수능 같은 경우야 뭐 우리가 가채점을 하는데 저는 가채점도 안 했습니다. 어? 아니 내가 최선을 다해서, 최선을 다해서 샀고, 태, 최선을 다해서, 어? 시험을 봤으면, 어? 결과가 나올 때까지 기다리는 거예요. 그때, 그때 동안, 어? 친구들하고 노는 거지. 술 먹고 다니고, 어? 그런 거 아니겠습니까? 여러분들도 그냥 사놨으면 그냥 일 보세요. 일 보시고 뭐 차트 본다고 뭐 답, 답이 있나? 뭐 여러분들 뭐 차트 잘 봅니까? 어? 그렇잖아요. 차트 뭐 그 뭐, 어? 봐봤자 얘네들 계속해서 그 꼬아요. 꼬아. 계속해서 꼬아요. 얘네, 얘네들 기출문제, 기출문제, 이 세력들이 기출문제가 있다고 하더라도 기출문제란 건 뭐예요? 패턴이잖아, 패턴. 패턴이 있다라고 하더라도 이 패턴을, 어, 한 번씩 무너뜨리는 흐름이 나온다라는 거지. 나도 이거는 어려워요, 사실. 어렵습니다. 저도 너무. 어려워서 방, 방송을 delay 시킨 적도 많고, 그 방송을 안 찍은 경우도 많고. 그러니까 어려워요, 어려워. 그죠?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자, 더 이상 지금은 약간 여러분들이 신법을 다룰 때가 됐다. 그러면서 비트코인 공부도 좀 하시고, 그죠? 지금 저는 시중에 나온 그 서적들 거의 다 봤습니다. 음. 뭐 오태민 작가의 비트코인 뭐 익스프레스 컬렉션이라는 이런 것들도 막 사서 보고, 어? 하여튼 뭐 그런 것들 보, 보시면서 좀 우리가 비트코인을 모아야 되는 그런 당위성에 대해서 한번 생각을 해보시고요. 지금 뭐 바이든이 당선된 게 아니잖아요. 트럼프가 당선된 상황이에요. 결국에는. 어? 그죠? 그러니까 굉장히 우호적인 정책들. 그리고 에스이씨 의장 지금 이제 청문회 하는데 폴 애킨슨, 그죠? 이제 의장으로 되면 또 거기에 따른 호재들이 쭉쭉쭉쭉 나올 거란 말이야. 어? 그러니까 앞으로 어떤 일이 벌어질지를 여러분들이 어? 아셔야 되고, 그리고 여러분들이 꼭 이 신법을 잘 다루서, 다루셔갖고 털리지 않았으면 좋겠습니다. 자, 그래서 오늘은 좀 여기까지 좀 해볼까 하는데, 여러분들 힘내시고요. 자, 화이팅 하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족구 대달 좋아요 꼭 눌러주시고요. 좋아요 꼭 눌러주시길 바라겠습니다. 수고하셨고 다음 시간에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